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빌드 운영부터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글레이 1번 스킬을 먼저 사용해서 합주하고요. 그 다음 시작과 동시에 2번 스킬로 전용 자원을 2번 정도 습득해줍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4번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 다음에 4번 스킬 사용하고 구르기 한 다음에 3번 스킬 사용해주고요. 그 다음 약점 중심으로 해서 공격을 진행을 해줍니다. 그럼 홍게가 넘어질 때도 있고 안 넘어질 때도 있는데 웬만하면 넘어집니다. 그 다음에 너무 가까이 가지 않으면서 좌우로 한 방향으로 계속 움직이면서 점프하면 좋고요. 이렇게 피해 주시면서 공격을 지속하시면은 홍게가 빠르면 20초, 늦으면 40초 그 사이로 죽습니다. 이번 시즌3 에피소드 3 홍게는 이런 식으로 편하게 잡을 수가 있었고요. 이게 제일 조작이 편하더라고요. 이번엔 홍게 파밍 가이드입니다. 저는 비에사, 헤일리, 다이아, 글레이 4개 중에서 글레이를 먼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지 않아서 그나마 제일 단순했던 글레이 먼저 추천드리겠습니다. 비단뱀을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거신 차원 아니면 거신 무속성 반응로 사용하고요. 깨달은 마법사 세트를 사용합니다. 보조 전원에서 화염 속성 저항력을 챙기시면 훨씬 편하고 좋고요. 비단뱀 같은 경우에는 냉기 속성 공격력으로 자유코어를 하나만 바꿔주셨으면 좋겠고요. 나머지는 평소 쓰던 대로 바꿨습니다. 물론 여기서 장탄량을 빼고 냉기 속성 공격력을 사용하면 조금 더 좋긴 합니다. 그 다음에 모듈 세팅 같은 경우에는 날카로운 집중 사격, 그리고 냉기 초점과 냉기 강화, 그리고 발사속도 증가랑 노림수, 약점 조준경, 작용반작용, 강성 보강, 장약 증폭 이렇게 사용을 했고요. 요 한 칸이 좀 비는 편인데 저는 다중격발 방어쇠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계승자 모듈 같은 경우에는 광범위 조열을 사용을 합니다. 모듈 세팅 같은 경우에는 부지런한 손놀림이랑 정신 전환, 기술 단순화를 사용했고요. 위력 증가, 그리고 무속성 증폭이랑 차원 증폭을 사용을 해줬습니다. 4번 스킬이 차원에다 무속성이고 요게 메인입니다. 그리고 멋진 투자, 그리고 기술 지속을 사용해줬는데 여기서 이제 멋진 투자 대신에 유지 극대화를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조금 데미지가 낮아지긴 해요. 그 다음에 목마른 자의 결의, 선각자 모드를 사용을 해줬고요. 중요한 거는 여기서 무속성 스킬 위력 증가율이랑 차원 스킬 위력 증가율 아니면 이제 개수 이렇게 해가지고 노랑노랑이나 보라보라 이상이어야 좀 많이 편해지고요. 노랑 파랑이지만 이 정도도 그냥 무난하게 두 사이클 안에 잡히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걸로는 이것도 사용해봤는데 확실히 무속성 스킬력 증가율 39만으로는 데미지가 조금 부족하긴 했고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할 때는 위험한 암습보다 내가 좀 데미지가 부족하다 그러면은 선제 타격이 조금 더 편했습니다. 어차피 데미지가 충분하지 않으면은 홍게가 넘어졌을 때 제가 공격하는 시간이 좀 짧거든요. 그래서 이거보다는 선제 타격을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난 정말 편한 걸 원한다, 그럼 열기 방출 아니면 창가 방패도 괜찮습니다. 요거는 좀 선택적이고 부가적인 거고요. 이 상태로는 30초대로 편하게 잡을 수 있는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더 좋은 선각자 모듈을 구할 수 있다면 20초, 15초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빌드 운영 자체는 글레이가 굉장히 편했어요. 1번 키고 2번 두 번 쓰고 그 다음에 4번, 3번 이렇게 쓰면 돼가지고 매우 편한 상황이었고 제일 편한 글레이 빌드 먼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인게임에서 M키를 누르시고 소셜 탭에 가신 다음에 유저 검색으로 아리안느 162를 검색을 해주시면은 제 아이디가 나옵니다. 크리에이터 상세 정보가 나오고요. 상세 정보를 누르시면은 크리에이터 후원하기가 있습니다. 퍼스트 디센던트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은 순수 후원의 목적으로 넥슨 크리에이터즈 아리안느 채널을 후원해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역배열 같은 경우에는 자원 소모량 감소, 난 좀 편하게 피하고 싶다 그러면은 아드레날린 폭주, 그리고 회복은 체력 회복, 그리고 생존은 저항이나 받는 피해량 감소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사용을 했고요. 그다음에 아르케 조율 같은 경우에는 아르케 연쇄 촉진을 사용을 해줬습니다. 무속성 스킬 저항 감소가 있고요. 그리고 거신 트리를 탔습니다. 요거를 탈 때는 반응로에 거신 공격 시 스킬 추가 공격력 옵션이 있어야 되죠. 이렇게 사용해줬고요. 지속시간 챙겨줬습니다. 조력자 같은 경우에는 하기어스 10독을 사용을 해줬고요. 그럼 ETA 제로 상점에서 선각자 모듈 노획 물자랑 그리고 심층부 보이드 금속 파편, 요것도 부족할 때도 있거든요. 요것도 파밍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 글레이로 홍게 파밍할 때 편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